운터님,
네.
지금 허기지죠?
아니요?
허기지고 있지 않아요?
아닌데요? 배부른데요? 저 배부른데요? 아, 저기요?
허기가 풀이 아닌데. 살짝 배고프지 않아요?
배고픈데요? 안 배고픈데?
배고프다고요? 아니, 케이크 드세요, 배고프면.
뭐지? <laughs> 저기요? 저기 위에 있는 빨간색, 파란색, 아니 빨간색과 주황색과 노란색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 뭐죠? 이게 어디 봐서 케이크야? 어? 아, 이거 현실, 아니 디테일이 이거 낮아 이거. 어? 이 위에 있는 건 뭐야 이거? 내가 안 먹으면 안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? 응? 그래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. 망했어. 아니 이분 또 어디 갔어? 이 케이크, 잠깐만, 이 케이크 이 요만한 게 용암을 막고 있단 말이야? 감히 지금 케이크 주제에 용암을 막고 있어? 용암이면 케이크를 녹여버려야지. 어? 이제 좀 있으면 나도 녹겠지. 그럴 그것보다 나 여기서 어떻게 탈출하지? 여기서 죽고 일기장을 못 쓰는 거 아니야? 여기서 유서를 써야겠구만. 유서. 유서 종이 좀 주실래요? 유서 여기다 유서를 박아놔야겠어. 유서 썩은 애플. 아니, 이거 아, 아! 아저씨, 아저씨?
예.
웃깁니까 이게?
예?
웃겨요?
아, 아유, 정말 웃긴걸요?
분명히 투명한 또 여기서
아, 결국엔 먹네. 아유, 케이크를 그렇게 욕심 부리시면 안 돼요, 운터님.
뭐라고요?
네?
지금 뭐라 하셨죠?
아, 그렇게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된다고요.
아, 지금 혼나봐야 정신을 차리겠습니다.
어?